법인카드로 식사 접대 백오십만 원 벌금형 유지. 일 심도 이 심도 유죄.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가 결국 대법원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 오월 십육일 김혜경 씨가 항소심 판결에 불복해 대법원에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이 심까지의 결과는 동일했습니다. 벌금 백오십만 원 유지. 피고인과 검사의 항소 모두 기각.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당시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지사였고 김혜경 씨는 서울의 한 음식점에서 여섯 명에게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민주당 전현직 의원 배우자 세 명, 운전기사, 수행원, 식사 비용은 십만 사천 원, 지불수단은 경기도 법인카드였습니다. 결국 공직선거법위반 혐의로 기소됐고 일 심과 이 심 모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백만 원 이상 벌금을 받으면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물론 김 씨는 선출직이 아니지만 대선 후보의 배우자라는 정치적 파장은 작지 않죠. 대법원의 판단은 단순한 법률 문제를 넘어 정치적 상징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무대는 대법원입니다. 법인카드 십만 원이 남긴 결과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은 균형을, 좋아요는 판단의 시작을 의미합니다.